예, 오늘 본문 우리 아모스 우리 오 장 우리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경에 나타난 재물관 우리 네 번째 시간인데요. 왕정시대의 재물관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도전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예람교회에서는 우리 금요일마다 우리 신앙 강좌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데요. 예, 이번에는 저희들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 재물관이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가, 또 하나님께서는 재물에 대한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와 또 어떤 마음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런 재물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들을 우리 한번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추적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시간에는 말이죠, 신자가 어떻게 부요함을 누리는가, 그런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족장시대의 이렇게 재물관, 두 번째는요 출애굽 과정의 재물관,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왕정시대 재물관, 우리 다음 주는 예언자 시대의 예언 시대의 재물관에 대해서 한번 도전받기 원하는데요. 예, 우리 교환 중심으로 우리 같이 한번 어, 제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족장 시대나 출애굽 시대와 달리 가나안 정착 시대에는 가나안 땅을 지파의 가족, 가족에 따라 균등하게 분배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이제 땅을 분배하는데 기준이 어떤가 하면 가족 수에 따라서, 그죠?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분배를 하라, 공평하게 자, 분배하라 이렇게 말씀해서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 정복하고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땅을 이제 분배하는 것을 우리 보게 되는데요. 사실 우리 정치인들, 뭐 대통령도 그렇고 국회의원들 그렇고 성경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어떻게 이 재산을 분배하고 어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참 성경이 우리 모든 물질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래서 넌 크리스찬이 할지라도 성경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재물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가난한 자, 부유한 자, 뭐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깊이 있게 다루고 있는데요. 어쨌든 성경은 하나님 위에 재물이 마치 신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두지 마라. 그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우리 가나안 정착 이전에는 족장 시대와 같이 공동 소유 재산인데 반해 씨족, 부족 이렇게 족장 시대이기 때문에 또 유목민이기 때문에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뭐 따로 부동산이 필요 없었죠. 그래서 공동 소유 재산인데 반해서 이제 가나안 정착 이후에는 말이죠, 확연하게 바뀌어집니다. 먼저 이렇게 각 지파별로 땅이 공평하게 분배되고요. 또 그 안에서 자신들의 노력과 지혜로 재산을 더욱 이제 증식시키는 데 힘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유재산 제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를 듣는 가운데 육이오 전후로 우리 국민들의 말이죠, 이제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공산주의를 좋아할 거냐, 자유민주주의를 좋아할 거냐, 그죠? 그때 어떤 데이터가 나온지 아십니까? 칠십팔 퍼센트가 우리는 공산주의가 좋습니다. 그렇게 선택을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몇몇 지주들이 땅을 많이 갖고 땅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공산주의자들이 이렇게 땅을 뺏어갖고 너희들의 땅 줄게 그러니까 국민들이 말이죠, 어, 희망도 없었는데 아, 땅을 얻겠구나. 그것만 이제 기가 쏠게 돼서 그렇게 어, 투표하면 나는 그렇게 하겠다. 그랬던 거죠. 근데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농림부 장관한테 말이죠, 이제 토지 개혁할 준비를 해라. 그 농민들에게 자기 땅을 다 준 겁니다. 그러니까 희망도 생기고 꿈도 생긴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라를 지키는데 말이에요. 육이오 때 나라 지키는데 그들이 마음을 못 두어서 힘을 못, 힘을 썼던 거죠. 어쨌든 이 지금 땅 문제, 이 재산 문제, 어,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 토지 매매와 과세 그리고 부역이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뭐 땅 분배가 이렇게 돼서 어, 이렇게 어, 지역 경계표를 말이죠, 옮기지 말라고 했는데 뭐 땅을 어, 매매하고 뭐 이렇게 어, 뭐 과세하고 뭐 부역이라는 게 도대체 뭔 소린가?
이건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각 지파별로 분배된 땅은 사고 팔질 않았습니다. 물론 그 후에는 이런 것이 이제 암암리에 또 사고 파는 일도 있었는데 그 가나안 땅에 원주민들 있잖아요. 그 땅들은 다른 법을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매매하고 또 이렇게 팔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사회적인 현상들은 사유재산을 인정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대지주의 출현으로 이어집니다. 자, 성경은 말이죠. 우리 초대교회 보면 사유재산이 있는가요? 아니면은 그냥 공유재산인가요? 공유재산입니까? 사유재산입니까? 얼핏 보면 공유재산 말이죠. 뭐 땅을 다 팔아서 각기 공평하게 나눠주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자꾸 이제 공산주의자가 말이죠. 이게 그 사도행전 이걸 가지고 자꾸 자기들이 이렇게 성경적으로 하는데 그건 그걸 이용한 거죠. 초대교회는 공유재산이 아니고요. 사유재산입니다. 그죠? 자기 땅 팔아서 이렇게 나눠주고 하나님 은혜를 받고 어렵고 그 당시에는 신앙 때문에 핍박받아서 집도 다 떠나야 되고 뭐 이렇게 먹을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특별히 외국인들 그 이렇게 집이 없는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이 필요했죠. 어쨌든 그 모든 부분도 그냥 뭐 어떤 제도나 법으로 말이죠. 뭐 땅을 판 게 아니고 그냥 성령 안에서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거나 말이죠. 그 사랑으로 나눠줬던 겁니다. 뭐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타난 부분들은 공유재산 아니고 사유재산 인정했는데 시대적인 어떤 상황에 따라서 자기 재산을 팔아서 밭을 팔아서 나누어 준 것이, 물론 그 부분은 좀 세밀한 부분들은 제가 사도행전 그때 재물관에서 좀 자세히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요. 어, 대지주들 가운데는 자신의 힘을 이용하여 농토를 탈취하거나 고리대금업을 일삼게 되고 이로 인해 많은 백성들이 농노로 정락, 전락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부익부, 이제 빈익빈의 현상이 나타나게 되죠. 벌써 이미 이제 가나안 정착 이후 이제 왕정시대 오면, 그래서 예언자들은 신랄하게 경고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면 이런 일이 생길 거다는 모세가 경고했거든요.
그 어려움을 겪는 거다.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부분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그 부분을 아주 신랄하게 이제 비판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 사울 왕이 말이죠. 다윗에게 자기 딸을 주겠다고 했죠. 원래 첫째 딸을 이렇게 주려고 했는데 다윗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은 사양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왕의 사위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울 왕이 별로 마음이 없는 줄 알고, 근데 둘째 딸이 이렇게 주려고 했는데 둘째 딸 이름이 뭡니까? 미갈이거든요. 근데 미갈이 또 다윗을 너무 짝사랑하는 거죠. 잘 됐다. 자, 그러면서 사울 왕이 다윗에게 말이죠. 블레셋군 몇 명 말이죠. 백 명을 죽여와라. 그죠? 그러면 우리 딸 주겠다. 어, 다윗이 이것을 이렇게 받아들이는데요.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될 것이 당시 결혼제도, 어, 지금도 이제 다른 나라에 이렇게 보면 신부가 말이죠. 아니, 신랑이 신부를 데려오려고 그러면 그냥 데려올 수 있나요? 결혼 지참금을 가져가야 됩니다. 우리 야곱이, 그죠? 외삼촌 집에 있을 때 그냥 먹고 지내는데 그냥 먹을 수 없으니까 사실은, 그리고 또 야곱이 라헬을 달라고 하니까 자기 딸을 가져가려고 그러면 결혼 지참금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지참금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신랑 부모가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윗도 아무나 지금 왕의 사위가 되나 그런 결혼 지참금 문제가 걸렸던 거죠. 자, 우리 교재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아, 다윗은 이를 거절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그죠? 어, 다윗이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요? 가난한 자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것은 뭔가 하면 내가 왕의 사위가 되는데 내가 몸값을 갚을 만한 능력이 없다는 거죠. 나에게는 결혼 지참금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에게 돈을 요구하기보다는 블레셋 사람 백 명을 죽여서 그의 의무를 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의무가 뭔지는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아, 이게 어, 이런 거구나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사실은 사울왕의 말이 이렇게 요구했지만 사울왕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강했습니까? 어, 다윗이 말이죠, 블레셋과 이렇게 싸워서 은근히 죽어주기를, 왜냐하면 자꾸 다윗이 인기가 올라가니까 시기와 질투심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대놓고 죽이지 못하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좀 죽이고 싶은 아마 그런 마음이 강했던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이야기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부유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취급을 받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부유한 사람이, 부자가 말이죠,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죠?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신다는 거죠. 심지어 저울도 말이죠, 속이면 그 선지자들이 이렇게 지적한 것 중 하나가 저울 추를 속였다는 거죠. 그죠? 아, 그런 어떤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굉장히 그 세심하게 이제 보시는데요. 자, 계속해서요. 사울은 그의 권력을 사용해서 가난한 자, 즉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힘을 이렇게 가지고 말이죠, 사람을 죽이고 또 돈도 빼고 땅도 빼앗고, 그죠? 뭐 이런 일들이 또 아브, 아합의 경우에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다윗 왕도 말이죠, 자신의 그 왕권을 이용해 갖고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아내로 데려오죠. 그죠? 그리고 어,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말이죠, 어, 다윗을 찾아가서 사무엘하 십이 장 삼 절 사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빗대서 하면서 이제 지, 그 다윗의 죄를 지적하는데요. 사무엘하 십이 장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십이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시작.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오 절 육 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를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리라 하리라 한지라. 자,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그 사람이 누구라 그럽니까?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다.
그죠? 자, 계속해서요. 우리 교환, 이 비유는 부자에 의해 자신의 권익을 박탈당한 한 가난한 자의 이야기입니다. 그죠? 나단은 다윗이 사울 앞에서 사용했던 말, 자기는 사울의 가족과 결혼하기에는 너무 가난하다. 그때 말이에요. 원문에 보면 그 나는 가난한 자다. 이 가난한 단어를 말이죠, 지금 어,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올챙이 시절을 기억을 못하고 말이죠. 네가 왕이 됐다고 남의 아내 빼앗고 그렇게 해? 남편을 이렇게 전쟁터에서 죽여? 바로 그 부분을 지적을 했던 거죠. 이는 절대적인 왕권에 대항하여 항거한 가장 강력한 고발입니다. 제가 지금 제가 두 달 전에 기독교에서 본 이제 세계 역사를 말이죠. 기독교에서 본 관점이 있는데 한 천 페이지 되는 겁니다. 그걸 이제 한 번 읽고 지금 두 번째 한 칠백 페이지 지금 읽고 있는데요. 세계의 모든 역사를 말이죠. 특별히 이제 서유럽 뭐 이렇게 또 모든 세계 역사들을 기독교의 관점에 전개하는 모든 사건들을 말이죠. 이렇게 보면서 그 시대 시대마다 이런 어, 잘못된 교황과 또 목회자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어, 그런 많은 인물들이 화형도 당하고 순교도 당하는 어, 그런, 그것이 거의 다가 지금 이런 물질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그게 결국은 바알 숭배잖아요. 구약 시대에 바알 숭배하는 그 물질 우상, 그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도 망하고 열방도 무너지는, 그것이 오늘날 또 우리의 문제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 계속해서 우리 교환 보겠습니다. 즉 사울과 다윗은 사무엘이 미리 경고했던 권력 남용의 죄, 왕을 세우면 이런 위험성이 있다는 그것을 그대로 범한 것이죠. 백성들은 왕의 종이나 다름이 없이 되었고 다른 어떠한 계층보다 가난한 자들은 왕이 휘두르는 폭정에 시달리는 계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통령이나 왕을 세운 것은 그 나라에 억울하고 힘이 없는 그들에게 그들을 보호하고 지켜주고 역할을 잘 감당하라고 세우시, 세워주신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놓치게 되면 그냥 몇몇 사람들만 부를 누리고 탈취하고, 어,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싫어하시고 또 징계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요. 성서 자료들과 고고학적인 자료들을 볼 때에 오므리 왕조의 통치 기간 동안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사이의 틈은 더 많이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므리 왕조. 어려운 시기가 되면 가난한 자들은 부유한 자들에게 비싼 이자를 지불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토지를 저당 잡히고 심지어 그 자신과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이제 저당물로 내놓아야만 했죠. 어쨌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아합의 통치 때에 이제 극, 극에 달했죠. 자, 계속해서요. 아합의 통치 때에 큰 기근이 들었는데 이때 많은 농민이 파산하였습니다. 그들은 부유한 자, 그들의 채권자들에게 토지를 넘겨줄 수밖에 없었고 그 부유한 자들은 거대한 토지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어, 중세시대의 그 영주들, 그죠? 뭐 그들이 뭐 엄청난 땅을 뭐 한나라의 왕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서민들은 먹고 살기 힘들었죠. 거기에서 그냥 봉기도 일어나고 막 그러는 거 아닙니까? 자, 어쨌든 어, 지주들은 약 백 년 후 아모스와 같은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게 됩니다. 아합 왕과 나봇의 이야기가 대표적인 좋은 예죠. 이 이야기 아시죠? 그죠? 아합 왕이 어느 날 이렇게 궁정을 거닐다 보니까 저 아래 보이는 말이죠. 나발의, 아, 나, 이제 저기 그 포도원만, 나봇의 포도원이 말이죠. 너무 좋아 보이거든요. 막 그것 때문에 식음을 전폐하고 말이죠. 그냥 밥맛이 없는 뭐 그런 지경이 되고 말았죠. 왕후 이세벨이 말이죠. 여보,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자초지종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뭐 그거 간단한 거 가지고 당신 왜 그래 고시 걱정해. 내가 해결해 줄게. 그죠? 그러면서 나봇의 포도원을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돌로 쳐 죽이고 빼앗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그 사건. 그죠? 자, 이제 당시에 부유한 자와 가난한 사이가 어땠는지 잘 보여주는데요. 아모스 오 장, 우리 성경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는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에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뇌물을 받고. 제가 그 수개월 전에 누가 노무현을 죽였는가 하는 그 책을 좀 읽었습니다. 그, 그 당시에 법정 기록을 쭉 제가 다 봤습니다. 그죠? 뭐 누가 죽였나 저는 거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많게는 수천억. 이 문제가 악순환 되는구나. 그죠? 국회의원도 그러는데 대통령이 안 그렇겠습니까? 제가 이 구조적으로 말이죠. 이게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 그죠? 이거 풀고 나가지 아니하면 이 우리나라는 오래전부터 이 뇌물로 인한 어, 이 문제가 정치계는 심각합니다. 그죠? 어쨌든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뇌물을 받지 마라. 판결을 굳게 한다. 사법부도 재판부도 말이죠. 이 정치적 이념이나 이런 자신의 어떤 욕심 때문에 판결을 굳게 하는데 그 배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반드시 뇌물 때문에 그렇게 된다. 그래서 구약시대나 지금이나 이 부분들, 돈이 개입되면서 엄청난 어렵고 힘든 계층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계속해서요. 가나안 정착, 정착 이후 왕정시대의 재물관은 이전의 재물과는 달리 공동소유재산이 사유재산 형태로 변모, 변모하게 됩니다. 약속의 땅은 판매가 금지되었기 때문에 땅의 분배 균형은 유지되었습니다. 그러나 각 지파에 속하지 않은 땅, 즉 가나안 원주민이 사는 땅은 판매와 개인 소유가 가능했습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 군주의 출현으로 권력에 의한 재산의 편중이 심화되어 빈익부, 빈익빈, 부익부의 사회구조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자급자족 경제에서 도시화로, 도시화로 인해 물물 교환의 시장 경제가 나타나면서 부의 사유화 편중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이제 그 족장시대에서부터 점점 이렇게 이 물질로 인해서 문제가 대두되는 것을 그 흐름을 우리는 우리가 직시하게 됩니다.
초기 이스라엘 생활이 유목 이동 생활이었다면 왕정시대는 도시 정착 시대였습니다. 이제는 생활 패턴도 이제 많이 바뀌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빈부의 격, 빈부의 차이가 심하고 가난한 자들이 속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예언자들은 빈부격차를 해결하고 사회 정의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더욱 심화되어 왕정 말기에 시드기야 왕은 재산의 원상 회복을 위해서 오십 년에 한 번씩 실시되는 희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대로 이렇게 계속 하다가는 이게 해결을 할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희년을 선포했지만 별 특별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국가적 조치도 실패로 돌아가고 결국은 이스라엘 왕정이 막을 내리는 비운을 맞게 되었습니다. 우리 박스 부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가나안 정착과 더불어 왕정시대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재물관의 특징은 부익부 빈익빈의 현상이 더욱 과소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제도가 강화되면 될수록 가난하고 힘이 없는 자가 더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경우에는 백성들을 위하여 선정을 베풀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오히려 왕이 백성들에게 폭정을 가함으로 고통과 불안을 안겨줍니다. 세계가 점점 글로벌 시대가 되면서 편리해지는 것이 사실이지만 가난하고 힘이 없는 개인이나 나라는 그만큼 많은 불행과 고통을 강하, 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 나타난 재물관에 근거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예, 우리 관찰 질문 우리 세 가지 이렇게 드렸는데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나타난 사회적 현상은 무엇일까? 왕정시대의 재물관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법이나 제도가 강화될 때에 그리스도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시 한번 어, 고민하고 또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